여기서 지는 놈이 강등되는 거다. 내가 저번 경기까지는 그냥 없던 걸로 쳐줄게. 어? 지난 경기까지는 내가 그냥 우리 그냥 그런 경기 한 적 없다 이렇게 잊어줄 테니까 오늘부터는 진짜 내가 알던 리버풀로 좀 돌아가자. 크로스. 와! 안 돼! 마네! 야, 이걸 놓칠 줄 몰랐어. 와, 크로스 개 좋았는데 진짜. 아래로. 그렇지, 티아고. 아. 아니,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아, 그렇지. 슛. 야! 야! <laughs> 진짜! 야! 잠깐, 눈앞이 하얘졌어. 진짜로. 아. 아, 안 돼. 티아고, 그렇지! 티아고! 리즈 상대로 이렇게 진땀승을 하는 게 이게, 아, 그래도 이기니까 좋다. 뭐 1점 차 승리면 어떻고 2점 차 승리면 어때? 그지? 야, 지금 뭐 1승이 간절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승리가 없었잖아, 우리가 거의. 와, 티아고 뭐야? 미친 중거리. <laughs> 야, 지렸다, 중거리. 진짜 체력이 단 1도 없네요. 체력이 그 조그맣게 희미하게라도 안 보이네, 진짜 이거는. 자, 리즈 상대로 2대0 티아고의 두 골로 승리하는 리버풀입니다. 자, 승점을 오랜만에 3점을 획득했습니다. 이제 반등하나요, 리버풀? 자, 그동안 정상빈이 이게 체력 때문에 이게 애로사항이 참 많았죠, 우리가. 게임 진행이 조금 어려울 정도로. 그래서 스태미너만 올려놨습니다. 어찌됐든 우리의 정상빈 리버풀은 현재 15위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리그 1위 첼시와는 승점 9점 차. 이달의 후보 또 올랐어? 뭐 정상빈 이달의 선수는 뭐 맨날 밥 먹듯이 하던 건데 내심 놀랍지도 않습니다 이제. 자, 맨유전이고요. 호날두 참교육전, 또 리버풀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노스웨스트 더비 치열하죠? 살라 재계약했더라고요. 실축에서. 실축에서를 꼭 붙여야 해. 안 그러면 이거 헷갈립니다.
톡 때려! 피하고! 아, 대야 뭔데? 결대로? 그치. 그리고 여기로. 왜 자빠져? 뭐야? 왜 자빠져? 아, 이상하다. 상빈군? 도시락이 상했다고? 아닌데, 이상하다. 갓 만든 도시락이었는데. 어어어? 아놀드 방금 뭐죠? 아니, 아놀드 뭐 하냐고! 아, 체력이 없어서 그런가 혹시? 아, 수비수들이 체력이 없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는 건가? 이게? 와, 나이스. 마네. 마네, 오케이. 따라간다, 따라간다. 아씨. 마지막 공격으로 내가 골 넣으려 그랬는데 딱. 아, 또 졌어! 체력을 다음 경기를 한번 쉬어볼까요? 그러면은 좀 찰래나, 체력이? 아, 뭐야? 이달의 선수 또 탔다. 이달의 선수 이거 이제 사진 찍을 필요 없어. 뭐 이달의 선수 한두 번 타? <laughs> 이달의 선수 이런 거는 이제 관심 없습니다. 나는 오로지 비기어 챔피언스리그 트로피를 향해 달린다. 자, 또다시 17 <laughs> 강등권 바로 위로 떨어진. <laughs> 그리고 이번 경기는 강등더비네요. 여기서 지는 놈이 강등되는 거다. 대용 받아. 대용, 대용. 아, 여기 크로스. 아, 뭐야, 옵사이드야? 어째서? 아니, 그러니까 대용이 형 나를 주면 됐잖아요. 내가 저기를 뛰어가고 있었는데요. 왜 거길 주는 건데요? 아니, 근데 이 세계의 클롭 감독님이 로테이션을 절대 안 써. <laughs> 무릎 연골은 쓰면 쓸수록 강해진다 이런 거야. <laughs> 아니, 클롭이 이런 소리를 듣고 있어야 되냐고. <laughs> 아니, <laughs> 진짜. 근데 여기야, 여기야. 아, 넘어졌어요. 또. 나이스. 근데 확실히 체력이 좀 여유가 있어졌다. 엄마의 도시락에 들어간 녹용 성분이 탁월한 아주 신통한 효과를 발휘했달까? 이거는 못 참지. 세컨 볼, 그렇지. 또다시 기점 정상빈. 그래, 이렇게 골 넣는 거 구경이라도 하면서 또 잃어버린 결정력을 찾아보자고. 자, 그리고 이런 경기, 이제 리버풀이 승기를 잡았다고 확실시 되는 이런 약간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경기, 이런 경기에서 이제 또 체력 관리를 함으로써 중요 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게 만든다.
수고들 하십시오. 아, 2대0 그대로 끝납니다. 자, 리버풀 어쨌든 강등권 탈출 14등까지 올라갑니다. 자, 아스톤빌라전이고요. 오! A매치 기간을 지냈더니 애들이 체력이 원상 복귀가 됐다. 아, 너무 좋아요. 자, 오랜만에 풀전력의 리버풀입니다. 그동안은 약간 빌빌대던 리버풀이었다면 정말 이제 진검승부를 한번 할 수 있겠구만. 아스톤 빌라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좋았어. 여기 줘.
클럽은 정상빈을 위해 정상빈을 방출해라.
여기 줘! 뭐? 방출 왜 해? 이렇게 잘하는데! 이거 방출하면 뭐 어떡하자는 거야? 아, 신나! <laughs> 방출하기 왜 방출해? 자, 처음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저희는 네이버 카페 즐기는 남자들의 그 생방송 공지를 일주일치를 써놓거든요. 톡 디디? <laughs> 어떠냐? 피파4에서 배워온 득점력이다. <laughs> 나이스! 본가에서도 통하네 이게. <laughs> 언니 잘 쳤다 진짜. 실제 정상빈 선수도 축구 게임 할까? 요새는 막 그런 거 많이 하잖아. 축구 선수들이 그 자기 카드 이렇게 이만하게 뽑아놓고 축구 게임에서 자기 막 카드 능력치 보고 뭐 내가 왜 뭐 속도가 이거밖에 안 돼, 뭐 아 내가 뭐 누구보단 빠르지 이러면서 막 그런 것도 유튜브로 많이 찍고 하잖아. 아이 뭘 콜라보 준비야. 난 콜라보까지는 진짜 생전 꿈꿔본 적도 없고 어디 언론이랑 인터뷰할 때 언급 한 번만 해주시면. <laughs> 네, 저는 이제 그 10년 후에 즐남이 약간 그 떡상할 기회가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그 K리그 유스 꿈나무들이 있거든요. 그 선수들이 몇 명 있더라고. 걔네들이랑 약속했습니다. 나중에 데뷔골 넣으면은 즐기는 남자들 보면서 축구의 꿈을 키웠다고 얘기하기로. 들여백 싹 하고 바로 이거. 오! 아스날 에미신 웨팜 진짜? 오! 오늘 잘했어. 자, 2대0.
승리.
웬일로 리버풀이 두 경기 연속 승리를? 이 승점 6점을? 아니, 9경기에서 승점을 10점밖에 못 땄는데 지금 두 경기에 6점 땄어요. 드디어 이제 올라가는 건가 리버풀?